안녕하십니까, 골든클럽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신테카바이오입니다. 코드 번호는 이제 226330이 되겠고요. 바이오 기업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은데, 중요한 거는 이제 신테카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인공지능 AI와 그리고 생명정보학을 이용한 이제 약물 재창출 기술을 이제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물 재창출 관련된 사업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약물 재창출이라고 하면은 이제 기존에 허가받은 약물이 다른 질병에도 치료 효과가 있는지 찾는 기술입니다. 그래서 이제 허가를 받아서 이미 안정성이 입증된 약물인 만큼 신약을 개발하는 것보다 아무래도 개발 속도는 좀 빠를 수 있습니다. 이미 허가받은 약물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는 코로나19 치료제도 예외가 아닙니다. 그래서 코로나19 치료제도 약물 재창출을 통해서 다른 치료제에서도 효과가 있던 게 이제 코로나19 치료제로서도 효과가 있는지 여부를 찾는 기업이 이제 신테카바이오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최근에 이슈가 됐던 거는, 잠깐 이슈가 됐던 거는 신테카바이오가 이제 코로나19 치료제로 불려졌던 렘데시비르 그 관련해서 그것보다 효과가 좀 더 좋다라고 물질을 좀 밝혔던 부분이 있고, 또 한 가지는 이제 한미사이언스랑 이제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라는 것이 좀 이슈가 됐습니다. 다만 근데 한미사이언스랑 업무 협약을 체결했을 때는 이제 16일 날 발표가 됐는데 이때 그렇게 상승세가 나타나지 못했습니다. 이슈가 됐던 거에 대비해서는. 그런 부분이 있었고, 오늘은 특징적으로 뭐가 이슈가 나와서 올라왔다 라고는 보기가 좀 어렵습니다. 일부 오늘 제약바이오 주들, 소마젠 같은 종목들이 올라오면서 같이 그 중에서 상승 흐름을 받았다 라는 정도지, 신테카바이오가 개별적인 이슈가 있어서 올라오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슈가 없기 때문에 일단은 당분간은 기술적인, 수급적인 흐름에 좀 더 집중할 필요가 있는데, 자, 일단 일봉상 완연하게 지금 박스권이었던 부분을 상향 돌파를 하고, 그 다음에 조정 구간을 받았다가 이제 21선을 이제 디딜려는 공간에서 먼저 좀 선반영돼서 올라오는 흐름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봉이나 월봉상, 특히 주봉상에서 좀 보면 대략적으로 23,000원 초반대는 계속해서 지지를 하죠. 어느 정도 하단 지지력은 확보를 하고 있다 라고 일단 판단이 들고요. 올라가는데도 제약이 지금 있네요. 3만원 정도. 그러면 단기 박스권을 한 이 정도 선으로 분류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이 안에서는 당분간 좀 지지부진한 흐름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아직 시장이 명확하게 돌아 나오는 건 아니고 조금 조정 구간에 진입을 했기 때문에 당분간은 변동성 있는 장세가 예상이 되고, 그 안에서 신테카바이오도 위아래로 꼬리가 다는 것처럼 변동적인 움직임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목표가는 당연히 박스권 상단, 그리고 손절가는 당연히 박스권 하단 정도를 예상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한 번 더 뺐다가 반등 나오는 경우도 있고, 한번 위로 찍었다가 빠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은 염두를 하고 가져간다 했을 때는 변동성 장세에서는 한번 나쁘게 볼 종목은 아니지 않나 라고 일단 판단이 듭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지금 이슈보다는 단발성, 수급적인 박스권 흐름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그 안에서의 움직임에 맞게 대응을 하실 필요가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골든클럽이었습니다.